반갑습니다. 주식 내비게이션 주네비입니다. 우리 클로봇 주주님들 반갑습니다. 올해 한 해 고생 많으셨어요. 그리고 다가오는 2026년도에 새해 복 많이 받으시고요. 그리고 우리 클로봇으로 우리 주주님들 대박 나시기 바라겠습니다. 자, 우리 클로봇 주주님들 꼭 2026년도에 강남에 건물주 꼭 되시기 바라겠습니다. 자, 우리 주주님들 화이팅이에요. 자, 오늘 주네비가 이 클로봇 관련해서 중요한 소식 또 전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구독, 좋아요, 구독과 좋아요 한번 꼭 눌러주시고요. 자, 우리 댓글로 우리 클로봇 100만원 가자! 100만원 가자! 아니, 300만원 가자! <laughs> 300만원 가자! 라고 많은 응원의 댓글 부탁드리겠습니다. 정말 한 주당 300만원 가면 얼마나 좋을까요, 주주님들? 꿈의 숫자입니다. 뭐 말도 안 되는 금액이지만 정말 300만원 갔으면 좋겠어요. 야, 이 미친놈아, 300만원 어떻게 가? 아니, 저도 못 가는 거 알죠? 주네비가 바라보고 있는 1차 목표 가격. 주네비는 자 10만원 보고 있고요. 2차 목표 가격 13만원. 자, 이렇게 보고 있습니다. 분명히 이렇게 될 거고요. 그 다음에 13만원 그 이상도 갈 수밖에 없어요. 우리 클로봇 누가 주목하고 있어요? 현대차, 네이버, 그리고 삼성, 그 다음에 구글, 엔비디아 등등등 많은 글로벌 기업들이 이 소프트웨어 전문 기업인 우리 클로봇을 주목을 하고 있습니다. 자, 우리 주주님들이라면 다 대부분 알고 있는 내용이기도 하겠지만 많은 글로벌 기업들이 우리 클로봇을 인수합병. 몇 순위? 0순위. 특히 누구? 현대차가 우리 클로봇을 인수합병 추진 중에 있어요. 자, 어저께 우리 어떤 공시가 나왔죠? 상무와 이사가 자기 지분을 매각을 했습니다. 왜 했을까요, 주주님들? 아니, 클로봇 잘 나가고 있는데 왜 자기 주식을 매각했을까요? 왜 블록딜 했었을까요, 주주님들? 자, 이거는요, 다 의도적이고요. 자, 지능적으로 물량을 넘기기 위한 시나리오입니다, 주주님들. 빅딜이 터진 거죠. 자, 오늘 그 부분에 대해서도 안내해 드릴 거니까 영상 끝까지 꼭 시청해 주시기 바라겠습니다. 우리 투자자별 매매 현황을 체크해 보게 되면은 11월 30일부터 12월 30일까지 우리 기관과 금융투자, 투신, 연기금, 사모펀드, 기타 법인에서 이렇게 또 많은 물량을 매집 보유하고 있고요. 최근에 우리 개인 투자자님들께서 클로봇의 미래 성장성을 보고 자, 이렇게 매수해 주셨어요. 아, 반면에 외국인들의 매도, 자, 왜 했을까요? 주주님들, 악재가 있어서 그랬을까요? 아니에요, 주주님들. 외국인들과 기관, 금융투자, 투신, 사모펀드, 자, 이 단순하게 수익 실현으로 인한 자, 매도 물량이 나온 것 뿐입니다. 우리 클로봇은요, 악재가 없어요, 주주님들. 오히려 호재와 이슈, 많은 글로벌 기업들이 주목을 하고 있는 기업이기 때문에 2026년도에도 자, 주가는 날아갈 수밖에 없어요. 자, 특히 미국에서 이 조선업과 원전, 그리고 로봇에 대해서 자, 제2의 마스카 프로젝트, 마누가 프로젝트 준비 중에 있는 테마가 로봇입니다. 트럼프 행정부가 로봇에 대해서 행정명령을 준비하고 있어. 자, 그 행정명령이 발표가 되면은 우리 로봇 관련된 로봇 소프트웨어 대장주인 우리 클로봇의 주가 어떻게 되겠습니까? 아이, 폭등하죠, 주주님들. 엔비디아, 구글도 주목을 하고 있는, 메타도 주목을 하고 있는, 오픈 AI도 주목을 하고 있는 로봇 소프트웨어 전문기업 클로봇입니다, 주주님들. 자, 봐요. 자, 이 기관과 뭐 금융투자, 투신, 은행, 뭐 특히 이 우리가 주목해야 될 그 연기금. 연기금이 왜 이렇게 물량을 쓸어 담고 있겠습니까, 주주님들. 기관도 마찬가지고 투신도 그렇고. 자, 이거는요, 인수합병에 대한 이슈가 있기 때문에 그런 거예요. 자, 빅딜이 준비되어 있기 때문에 그런 겁니다. 그러니까 우리 주주님들, 우리 대응 전략 잘 준비하시면 돼요. 주네비가 도움 드릴 거고, 그리고 우리 클로봇 주주님들과 함께 자, 이 손실복구 프로젝트를 진행합니다. 6개월에 1억 만들기, 6개월에 10억 만들기 프로젝트. 자, 비용 없이 무료로 진행을 하고 있고요. 이 세미나 통해서 우리 주주님들에게 주식, 코인 교육까지 무료로 해드리고 있고요. 그 다음에 이 세미나 자, 방문을 하시게 되면, 참석을 하시게 되면 이 정보주까지 또 무료로 하나 드리고 있어요. 시초가 급등 종목 매일매일 추천드리면서 제2의 월급과 제2의 용돈 또 만들어 가실 수 있도록 도움도 드리고 있고요. 자, 실시간 라이브 방송 통해서 클로봇에 대한 대응도 해드리고 있습니다. 100% 평생 무료로, 10원 하나 비용 들어가지 않아요. 무료로 우리 주주님들에게 도움 드리고 있습니다. 주네비 개인번호 010-3939-0932번으로 클로봇, 클로봇이라고 문자 하나 남겨주시면 우리 클로봇 주주님들에게 이 매수 타점, 매도 타점, 그리고 클로봇에 대한 중요한 자료와 정보도 실시간으로 공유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그리고 우리 주주님들에게 1대신 무상증자 세력 매집주도 하나 드릴 거예요. 한 주만 갖고 있어도 10개의 주식을 무상으로 받을 수 있는 1대신 무상증자 세력 매집주. 예상 수익률은요, 최소 300%에서 500% 이상 우리 수익을 만들어 갈 거예요. 주네비 개인번호 010-3939-0932 번호로 클로봇 클로봇이라고 문자 하나 남겨주시면 주네비가 요 관련된 자료와 정보 보내드리도록 할게요. 자, 그리고 우리 주주님들 정말 중요한 건데 2026년도 우리 클로봇 세미나 정보 교육 자료, 자, 이것도 무료로 다 드리고 있고요. 그 다음에 이 현대차 자회사 편입 및 지분, 자, 임직원 빅딜 관련한 중요한 자료와 정보도 자, 우리 주주님들에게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현대차가 자회사 편입, 자, 진행 중에 있고요. 그 다음에 이 지분 확대를 해 나가고 있습니다. 그리고 어저께 이 임직원들이 지분을 매각을 했습니다. 자, 이 매도를 했는데 이 지분을 누가 매집해 갔는지, 자, 요 관련된 자료와 정보 주네비가 준비해 왔고요. 자, 임직원들의 이 지분 매도는 다 이유가 있어요. 제가 방송에서 다 공개할 수 없기 때문에 요 관련된 자료와 정보 주네비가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임직원들의 지분 매각 빅딜은요, 자, 이게 다 예정되어 있었던 거고 우리에게는 이 호재로 작용이 될 거예요. 요 관련된 자료와 정보 010-3939-0932번으로 클로봇 클로봇이라고 문자 하나 남겨주시면 요 관련된 자료와 정보 주네비가 도움드리도록 할게요. 자, 우리 주주님들 주네비 영상 밑에 세부사항에 보시면, 자, 주네비가 운영하고 있는 자, 소통방 입장 링크가 있어요. 자, 그날그날 시장에 대한 대응 및 중요한 자료와 정보를 실시간으로 자, 이렇게 공유해 드리고 있고 대응도 해 드리고 있습니다. 자, 그리고 장 중간에는요, 자, 이렇게 단타 종목도 추천드리면서 그날그날 제2의 용돈과 월급 만들어 가실 수 있도록 또 도움도 드리고 있어요. 자, 우리 클로봇 주주님들, 예를 들어서요, 하루에 이렇게 30만원씩 벌어가시면 열흘이면 300만원을 벌어가실 수 있어요. 자, 20일이면 자, 한 달에 600만원씩 벌어가실 수 있습니다. 자, 600만원이 되실 수도 있고 700만원이 되실 수도 있고 뭐 1000만원이 될 수도 있고. 자, 주네비가 이렇게 제2의 월급과 용돈 만들어 가실 수 있도록 도움을 드리도록 할게요. 당연히 클로봇에 대한 대응도 해드리고 있습니다. 자, 수익을 만들어가기 위해서 도움이 필요하신 주주님들, 그리고 클로봇에 대한 대응 전략이 필요하신 주주님들 010 3939-0932번으로 클로봇 클로봇이라고 문자 하나 남겨주시면 이 매수매도 전략 준비해드리면서 우리 주주님들에게 수익을 만들어 가실 수 있도록 도움을 드리도록 할게요. 자, 그리고 구독, 좋아요, 구독과 좋아요도 한번 꼭 눌러주시고요. 자, 우리 댓글로 우리 클로봇 300만원 가자! 300만원 가자! 라고 많은 응원의 댓글도 부탁드리겠습니다. 아, 물론 아까도 말씀드렸다시피 300만원 못 가는 거 저도 알아요. 너무 이렇게 악플 달지 마시고 정말 이렇게 됐으면 좋겠다라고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 자, 우리 클로봇 주주님들 올해 국장이 답이었네요. 시총 1960조 원, 자, 코스피 1년 새 3390조 원 불어났습니다. 자, 이렇게 주식시장, 국내 주식시장이 또 살아나고 있어요. 물론 대형주들이 또 시장을 주도했지만 이 휴머노이드 로봇 관련된 종목들도 자, 장 막판에 자, 연말에 자, 엄청난 변동성과 함께 큰 폭으로 또 상승했어요. 자, 올해 코스피 75% 뛰었다. 자, 한국 증시 G20 OECD 중 최고 성적표 기록을 했어요. 전기, 전자 등 자, 주가 상승 코스닥도 500조 원을 돌파했어요. 자, 우리 주주님들, 그리고 구성희 전무가 클로봇 주식 3만 주 자, 감소가 됐어요. 시간에 처분을 했습니다. 자, 이 시간에 다 블록될 이유가 있는 거죠. 박상균 상무도 클로봇 주식 7만 주 감소가 됐어요. 아, 이거는 다 뭐 물론 이 직원분들, 임직원분들도 수익 차익 매물이긴 하지만 자, 이 빅딜 때문에 그런 거예요. 빅딜 주주님들. 자, 빅딜. 자, 의도적인 거죠. 자, 유병훈 이사 클로봇 주식 6,884주 매도. 자, 시간에 매도했습니다. 왜? 자, 이 글로벌 기업과의 빅딜 때문에 그런 거예요. 주주님들 빅딜. 예. 자, 이게 의도적인 거죠. 의도적인 거. 자, 이런 거에 뭐 임직원들이 매도했다. 그래서 나쁘게만 보시면 안 됩니다. 우리에게는 자, 이 빅딜로 인해서 좋은 엄청난 이슈와 호재가 만들어질 거니까. 자, 네이버가요. 이 자율주행 로봇 실내까지 나온다. 룽고 안전인증 받고 상용화 발판을 마련했다라고 이렇게 밝히기도 했어요. 자, 네이버도 우리 클로봇과 아주 밀접한 관계를 맺고 있는 그런 기업이기도 해요. 상장 전에도 투자를 했던 회사이기도 합니다. 자, 섹터 침체 뚫은 나홀로 질주, 클로봇 흑자 전환. 자, 현대차 동맹의 1조 유니콘 기업으로 우뚝 섰어요. 자, 6만원대 안착 시도, 자, 기술적 숨고르기 구간 돌입을 했고요. 그리고 현대차 그룹과의 협업 구체화와 현대오토에버가 보스턴 다이내믹스.
로봇의 국내 유통을 담당을 하고 클로봇이 이에 대한 관제 및 운영 소프트웨어를 전담한다는 소식이 또 동시에 또 이렇게 발표가 되기도 했어요. 자, 우리 클로봇이 내년에도 정말 기대가 되고 있고요. 자, 그리고 이 SK텔레콤이 헤비급 AI로 휴머노이드 개발 발표가 또 있었습니다. 독자 파운데이션 모델도 곧 공개할 예정이에요. 자, SK도 또 클로봇과 또 밀접한 관계를 맺고 있습니다. 주주님들. 자, SK가 우리 클로봇과 또 MOU도 체결되어 있어요. 상장 전부터 자, 이렇게 또 투자도 진행하고 있었던 회사이기도 합니다. SK텔레콤이 국내 최초로 세계 상위권 성능을 갖춘 인공지능 모델을 공개할 예정이에요. 파라미터 5천억 개 규모의 초거대 노모, 자, 반도체 2차 전지 등 자, 공정을 검증하고 고도화하는 제조 AI로 자, 확장하겠다는 전략을 또 내놓기도 했습니다. 자, 이렇게 또 엄청난 호재와 이슈가 또 발표가 되어 있고요. 그리고 2026년 미국, 중국 휴머노이드 양산 physical AI 시대에 또 이렇게 또 열릴 겁니다. 자, 이렇게 또 현대차 physical AI 플랫폼으로 확장 또 발표도 있었어요. 자, 우리 클로봇이 또 현대차와 함께 밀접한 관계를 맞으면서 이 휴머노이드 로봇 시장과 physical AI 시장을 또 주도해 나갈 거예요. 그리고 이 휴머노이드 출하량 2030년 25만 대 전망이 나오고 있습니다. 자, 세계 휴머노이드 로봇 출하량이요, 오는 2030년 연간 25만 6천 대 규모로 늘어날 것이다 라고 이렇게 또 분석 자료가 발표가 나왔어요. 우리 인공지능의 진화가 사이버 공간을 넘어 물리적 세계와 상호작용하는 physical AI 단계로 진입을 했어요. 그리고 이는 시각, 언어, 행동 모델 발전에 기반을 하고요. 자, 이렇게 또 우리 휴머노이드 로봇 그리고 physical AI 관련해서 또 좋은 소식들이 이렇게 나오고 있기 때문에 내년에도 정말 기대가 되고 있습니다. 베일보슨 보스턴 다이내믹스 아틀라스. 자, 우리 CES 2026에서 이 휴머노이드 로봇 아틀라스 첫 공개할 예정이고요. 이 감속기 공급 우림 PTS도 자, 구동 로보틱스도 주목을 받고 있고, 추가적으로 이 현대차가 CES에서 이 클로봇에 대해서 또 역대급 또 발표가 할 예정이기도 합니다. 자, 클로봇 보스턴 다이내믹스 로봇 공식 유통 공급 계약 체결. 자, 이게 언제 나온 거예요? 주주님들. 올해 10월 달에 발표된 기사이기도 합니다.
클로봇 보스턴 다이내믹스 유지보수하는 회사이기도 해요. 자, 이렇게 또 우리 현대차와 보스턴 다이내믹스와 또 밀접한 관계를 맺고 있는 우리 클로봇. 자, 내년에도 정말 기대가 되고 있는, 자, 그리고 엔비디아도 자, 한국 파트너로 현대차 보스턴 다이내믹스 언급을 했어요. 자, 이 엔비디아도 주목을 하고 있는 게, 주목을 받고 있는 게 클로봇이에요, 주주님들. 그러니까 내년에도 기대가 된다, 될 수밖에 없다라고 말씀드리고 있어요. 자, 그리고 이 로봇 관련된 부품 회사 관련된 기업들도 이 시장에서 주목을 받고 있어요. 자, 클로봇 로봇 자율주행 솔루션 분야 최강자이죠, 최강자. 자, 클로봇은 로봇 자율주행 솔루션 기업으로 2017년도에 설립 후에 2018년 자, 현대차 롯데그룹으로부터 지분 투자를 받으면서 빠르게 성장을 했어요. 2024년도 10월 보스턴 다이내믹스와 자, 파트너십을 맺었고 2025년 3월 레인보우 로보틱스와 제조물류 로봇 시장 공략을 위한 MOU를 체결하면서 기술력 및 영업력을 대외적으로 인정을 받은 회사이기도 해요. 자, 이렇게 우리 주주님들 드리기 위해서 클로봇에 대한 이 분석 자료도 준비해왔습니다. 왜 클로봇이 10만원, 15만원, 20만원, 30만원 갈 수밖에 없는지 요 관련된 자료와 정보도 자, 무료로 다 드리고 있으니까 지금 영상 보고 계시는 주주님들 주네비 개인번호 010-3939-0932번으로 클로봇! 클로봇이라고 문자 하나 남겨주시면 요 관련된 자료와 정보 무료로 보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그리고 우리 클로봇 주주님들과 함께 6개월 1억, 6개월 10억 만들기 프로젝트도 100% 무료로 진행을 하고 있어요. 구독과 좋아요도 한 번씩 꼭 눌러주시고요. 우리 소액으로도 우리 얼마든지 투자 가능합니다. 주주님들. 아, 나는 돈이 없어서. 아니, 없으면은 만들어서 시대를 불려나가면 되잖아요. 주주님들. 제가 6개월에 1억, 6개월에 1억, 6개월에 10억 만들어갈 수 있도록 도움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100만 원을 200만 원으로, 뭐 300만 원을 400만 원으로, 자, 이렇게 또 복리로 자, 만들어갈 수 있도록 도움 드리도록 할게요. 주네비 개인번호 010-3939에 자, 0932번으로 지금 바로 도움 또는 클로봇, 도움 또는 클로봇이라고 문자 하나 남겨주시면 됩니다. 자, 우리 주주님들의 계좌를 자, 이렇게 수익 계좌가 되실 수 있도록, 자, 이렇게 돈 벌어 가실 수 있도록 종목 추천, 매수 매도 타점, 세력들의 수급, 얼마에 사서 얼마에 팔아야 되는지 하나하나 하나 우리 주주님들에게 도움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도움이 필요하신 주주님들 주네비 개인번호 010 3939-0932번으로 클로봇, 클로봇이라고 문자 하나 남겨주시면 수익을 만들어 가실 수 있도록 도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우리 클로봇 주주님들, 자, 올해 한 해 고생 많으셨고요. 오늘 2025년도 마지막 날입니다. 자, 새해 복 많이 받으시고요. 내년에도 클로봇으로 엄청난 수익 만들어 가시는 주주님들이 되셨으면 좋겠습니다. 자, 주네비 영상 여기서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구독, 좋아요 많이 많이 눌러주세요. 고맙습니다.